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God's word for us today is taken from the book of Psalm chapter one verse one to six. Uh, let's read all together. 함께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Please be seated. 어, 이천이십육 년 어, 새해 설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국에는 새해가 두 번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월달 일월 일일도 우리가 Happy New Year라고 하고 또 어, Lunar New Year, 이 구정에 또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로 어, 권면합니다. 그래서 일월에 계획한 목표들이 실패했더라도 다시 또 새해가 되었다는 새로운 마음으로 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성경 읽기 멈추신 분들 어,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아, 올해는 좀 작년보다 나아질까? 작년보다 조금 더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을 겁니다. 아, 작년에 참 많이 힘들었는데 올, 올해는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행복으로의 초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에 눈을 뜨면서 아, 오늘 나는 오늘 하루 정말 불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계십니까? 아, 내 삶이 좀 더 고통스러웠으면 좋겠다 라고 다짐한 분 계실까요? 아무도 없을 겁니다. 누구나 행복을 갈망합니다. 사실 우리가 하는 모든 고민과 선택 이면에는 행복이라는 동기가 있습니다. 잠을 줄여가면서 공부를 하는 것도 공부를 하지 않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것도 직장 생활을 하지 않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죠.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는 것도 결혼하지 않는 것도 그것이 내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오늘 여러분이 이 아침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것도 바로 여기에 나오는 것이 참된 행복의 비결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행복에 대해서 갈망하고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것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이죠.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성경 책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성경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행복, 행복생활 설명서, 행복생활 가이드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후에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인간을 만들자마자 복을 주셨다, 행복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인간을 처음부터 행복한 존재로 세팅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기본값이 행복이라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첫 설교인 산상수훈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바로 팔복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헬라어로 마카리오스, 뭐뭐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 여덟 가지 복된 사람의 모습을 예수님이 설교를 통해서 그 행복하도다라는 축복의 선언으로 그분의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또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다르게 말하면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다 라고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분의 자녀들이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이, 마음이 담겨있는 책이 바로 이 성경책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시편 일 편 일 절은 아쉬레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시작합니다. 이 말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뜻인데요. 오늘날 현대적인 말로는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먼저 우리가 피해야 할 세 가지 행동들을 통해서 행복을 갉아먹는 죄의 교묘한 속성을 경고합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두 번째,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마지막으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구절, 이 세 가지는요, 단계로 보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유행이나 세상의 가치관, 악인의 꾀를 따라서 슬쩍 걸어봅니다. 행해봅니다.
남들 하니까, 남들도 다 이렇게 하니까 나도 이 정도 해도 되겠지, 이 정도 거짓말은 괜찮겠지 하다 보면 어느새 그 길에, 길을 가다가 그 길에 멈춰서게 됩니다. 죄인의 길에 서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 마지막으로 아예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것은 단계로 서서히 서서히 하나씩 진행됩니다. 처음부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것이 아닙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다 보니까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죄인의 길에 서다 보니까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현대인들이 겪는 불행의 패턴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살진 않았습니다. 처음엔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남들의 화려한 일상을 부러워하면서 질투도 하고 비교의식을 느끼고 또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그렇게 <clears throat> 남들 따라 똑같이 행동합니다. 그러다가 비교의식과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자존심을 잃어버리고 자존감을 잃어버리고 멈춰서게 됩니다. 결국 우울과 낙심, 절망을 겪고 세상을 향해 마음을 닫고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죠. 죄는 우리를 그렇게 눌러앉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절은 이제 긍정적인, 적극적인 비결을 제시합니다. 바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행복의 참된 비결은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밤낮으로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묵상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라는 말인데요. 이는 이것은 사자가 먹이를 입에 넣고 으르렁거리면서 즐기는 것, 그 어, 먹이를 즐기는 것, 혹은 어린아이가 달콤한 사탕을 입안에서 굴리면서 천천히 최대한 오래 먹고 싶어서 계속 빨리 삼켜버린 것이 아니라, 깨부숴버린 것이 아니라 천천히 맛을 음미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에게 연애 편지를 받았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한번 읽고 그냥 치웁니까? 아니죠. 보낸 이의 그 마음을 느끼려고 문장 하나하나를 곱씹고 밤에 읽고 아침에 또 읽고 계속해서 읽습니다. 문자도 계속 읽고 또 읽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즐거워하며 곱씹으며 읽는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너무 좋기 때문에. 너는 내가 사랑하는 자녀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딸이다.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버리지도 떠나지도 않을 것이다. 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포스트잇에 적어서 모니터에, 회사 모니터에 붙여두고 출근길 버스나 차도, 차 안에서 스마트폰 구절을 눈에 읽고 계속 그 말씀을 반복해서 녹음해가지고 듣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달콤하고 좋아서 계속해서 밤이나 낮이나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복된 사람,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요, 나를 향한 사람들의 말이나 사람들의 평가나 세상의 목소리를 묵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종일 생각하고 묵상합니다. 사랑하는 배우자가 또는 선생님이, 직장 상사가 나한테 너는 그 정도밖에 안 돼, 보잘것없어, 쓰레기야 이렇게 비난해도 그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묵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해 뭐라고 해도 I don't get bothered. 나는 신경 쓰지 않을 거야. 내 양심 안에서 너는 죄인이야. 네가 어떻게 목사고 집사고 네가 어떻게 크리스찬일 수 있어. 양심에서 가책을 일으키는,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탄의 목소리가 계속 들려와도 그 목소리를 묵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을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부릅니다. 이 나무의 특징은 뭡니까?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일 년 내내 봄, 여름, 가을, 겨울 주렁주렁 열매를 맺고 있는 나무는 없습니다. 그거는요, 가짜 나무, 페이크입니다. 페이크. 카페나 식당 같은 데 보면 막 이렇게 장식돼 있는데요. 그런 어, 살아있는 나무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열매가 우리의 인생에 항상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열매를 맺어야 될 시즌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성과가 없고 내 인생이 마치 지금 겨울을 얼어붙은 땅에 심겨진 씨앗과 같고 아직 풀도 나오지 않고 겨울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입니까? 내가 죽어 메말라 버린 나무는 아닌가? 내 생명이 끝난 것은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뿌리가 말씀의 시냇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다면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마른 것이 아니라 열매 맺을 철을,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 중입니다. 말씀과 연결된 사람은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이 흔들려도, 부동산 가치가 떨어져도, 회사 일이 뜻대로 안 돼도, 학교 성적이 좋지 않아도, 시험에 떨어져도, 친구들이 나를 떠난다 하더라도, 내 모습이 예전처럼 아름다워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 영혼의 잎사귀는 푸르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말씀과 연결되지 않은 인생은 어떻습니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바람 부는 거에 따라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흩날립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휘청이고 세상 유행에 민감하고 감정에 따라 쉽게 흔들리는 불안한 인생입니다. 뿌리가 없으니까 바람 부는 데 따라 왔다 갔다 내 감정이 오늘 하루에도 수십 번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시티센터교회 가족 여러분, 세상의 바람에 휘날리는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시냇가에 깊이 뿌리 내린 행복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의롭다라고 인정하셨는데, 여러분을 최고라고 너의 사, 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딸이라고 하셨는데, 여러분의 성과나 여러분의 업적에 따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업적과 일로 여러분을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행복할 자격이 충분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서서 저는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악인의 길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또 마음 한켠이 조금씩 무거워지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좋은 말씀인 건 알겠는데 그게 말처럼 쉽습니까? 아침에 눈 뜨면 애들 챙기기 바쁘고, 출근하면 업무에 치이고, 밤에는 야근하고 돌아오면 기진맥진해서 말씀 한 구절 읽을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솔직히 저는 말씀보다 주식 차트나 에스엔에스 피드를 더 묵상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 우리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는 여기서 말하는 행복한 사람의 조건을 완벽하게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말씀을 사랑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말씀보다 내 손에 당장 주어지는 눈앞의 이익을 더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들의 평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만약 내 노력으로만 행복해져야 한다면 우리 중 그 누구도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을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여기에 Good news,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 중에는 이 행복한 사람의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이 시편 일 편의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이룬 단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광야의 굶주림 속에서도 이 돌을 떡으로, 돌을 빵으로 바꾸라는 그 악인의, 사탄의 음성의 꾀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으셨습니다. 사탄이 달콤한 유혹을 던질 때마다 예수님이 어떻게 물리쳤습니까? 평소 마음속에 묵상하고 있던, 암송하고 있던 성경 구절을 꺼내서 그거를 칼처럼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의 말씀, 사탄의 말을 물리쳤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지루한 공부 같은 것이 아니었고요, 마귀를 물리치는 날카로운 성령의 검이었습니다. 그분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한 사람, 복 있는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신비가 여기에 있습니다. 유일하게 행복할 자격이 있었던, 유일하게 복 있는 사람이었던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행복을 포기하시고 불행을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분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사시사철 푸르러야 마땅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갈보리 언덕 위에서 메마른 나무에, 나 메마른 나무에 그분이 달리셨습니다. 모든 일이 형통해야 할 그분이 거절과 비난을 당하셨고 사랑하는 이들에게 배신당하셨으며 마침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받는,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철저한 분리와 단절과 고립을 겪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격 없는 우리가 시냇가에 옮겨 심겨질 수 있도록 당신께서 직접 메마른 땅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분의, 그분이 뿌리 내리고 있던 자리와 우리가 뿌리 내리고 있던 사막과 광야와 같은 그 자리를 그분이 맞교환하시고 자신의 자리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바꾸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 대신해서 시냇가에 깊이 뿌리 내려져서 사시사철 그 생명수 대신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공급받고 사시사철 푸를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을 수 있도록 그분이 자신의 자리를 우리를 대신해서 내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우리가 다시 실패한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잘나셨기 때문에, 그분이 잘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우리는 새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의 이 나무가 열매를 많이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나무가 특별한 종자여서가 아닙니다. 나무가 정말 최상급 수입 그런 나무여서가 아닙니다. 단지 시냇가라는 생명의 근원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냇가에 심겨져서 수분과 충분한 영양소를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잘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열매 맺을 수 있는 비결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나무, 우리가 출생부터 출신부터 우리의 인종, 국적, 우리의 배경이 화려하고 좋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시냇가 대신 주님께 우리가 뿌리 내리고 있고 참 포도나무 대신 주님께 우리가 잘 붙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번 설날에 그래 좋아, 올해는 내가 열심히 성경 읽고 열심히 전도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내야지라고 결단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 저는 안 됩니다. 저는 혼자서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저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님께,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겠습니다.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예수님 안에만 거하겠습니다. 우리가 할 유일한 일은 말씀이라는 시냇물에 우리의 마음의 뿌리를 살짝 담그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때로는 정말 좋은 오늘 말씀을 읽다가 마음에 감동이 오는 그 구절을 한 구절을 하루 종일 암송하는 겁니다. 외워보십시오. 그것은 나를 증명하기 위한 숙제가 아니라 나를 살리신 주님과 연결되는, 그분과 교제하는 사랑의 데이트입니다. 여러분, 저는 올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시티센터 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주일에만 이 예배당을 가득 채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도시의 일터와 가정에서 천국 시민으로 열매 맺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세상의 이 시대 정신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거짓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돈이 최고다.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보다 돈 버는 것이, 공부하는 것이 최고다. 그것을 우선순위로 삼아라. 유혹할 때 다니엘처럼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중심을 지키는 청년들을 보고 싶습니다. 자녀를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면서 키우는 아브라함과 같고 한나와 같은 부모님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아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고 신앙의 기본에 충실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고 상처받는 영혼들이 치유되는 복음의 역사가 우리 교회와 이 도시 곳곳에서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설날 세상은 우리에게 더 좋은 집을 가져야, 더 마-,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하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더 많은 힘을 가져야 행복하다, 취직해야 행복하고 결혼해야 행복하고 아이를 낳아야 행복하다 라고 속삭이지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뭘 안 해도 된다. 내가 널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었다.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게 딱 붙어 있어라. 내게 붙어 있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다. 내가 최고의 행복자다. 그러니 내 곁에서 나의 행복을 같이 누리자, 즐기자. 내 안에 거하면 세상에서 부러워하는 것들, 집, 차, 직장, 건강, 외모, 성적, 돈 이런 거 없어도 마음이 불안하지 않다. 마음이 평안하다.
상황을 초월한 참된 행복을 네가 누리게 될 것이다. 바람에 날리는 가벼운 겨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마르지 않는 시냇가에 깊이 뿌리 내려서 어떤 가뭄이나 기근에도 잎사귀가 푸르른 그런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Heavenly Father, we thank you for teaching us about the ways to be happy today. Father, and thank you for showing us the best or the only, the best example of a happy person, Jesus Christ. Father, may we dwell in Him. May we abide in Him. May we be rooted deeply in Him. May we enjoy the Word of God, the law of the Lord, day and night, because we love you, Lord. May your word shape and form the way we think, the way we see, the way we treat others and ourselves. Father, may our mind, our identity, our self-recognition be formed and shaped by the gospel. Father, help us to preach the gospel to ourselves, that instead of worrying a lot, instead of working hard, trying to achieve and prove ourselves and our worth, that we will remain, we will dwell and abide in the Lord Jesus Christ, in you alone. Father, we thank you for the good news. We thank you for the gospel. May we, all of us, our church members today, may they be rooted in you. May they be prosper because they are connected to you, the source of our blessing, the fountain of our blessing. Father, we love you. In Jesus' name we pray. Amen.